네, 우리나라는 세계적으로 전자정부 부문에서 강국입니다. 그래서 유엔에서 전자정부 평가에서 두 번 연속 1위를 한 나라이고, 그래서 유엔하고 우리나라가 공동으로 이 두 번째 지금 개최를 하게 된 겁니다. 예, 우리나라 전자정부는 2009년도부터 수출을 시작을 해서 지금 약 9억 불 가까이 수출을 했는데, 특히 이제 지난해에는 3억 4천만 불이나 수출하는 등 그 수출의 양적인 속도가 매우 커지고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IT를 활용한 국민들의 그 전자정부 부문에 있어서 생활의 유익성과 더불어서 이 통합, 기술력 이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강점을 갖고 있다고 봅니다. 전 세계에 더 많이 알려지게 됨으로써 우리나라 경쟁력이 높아지고, 이것은 이제 우리나라 행정혁신, 새마을 등 우리가 갖고 있는 무형의 자산과 가치, 이것이 우리의 경쟁력이 될 수 있도록 행정 한류를 더 확대시키는데 아마 큰 기여를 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